저희 확인 한번 해주세요.
네. 진짜 귀여워. 뒤에도 있나? 야, 뒤에도 있어. 존나 귀여운 꼬리 있어, 꼬리. 완전 귀여워. 스. 쓰담쓰담 쓰담쓰담. 오, good. 짜란. 이게 너무 잔인해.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잔인하지 않아? 잘라볼까?
야, 무슨 김석진도 아니고. <laughs>
아, 그거 진짜 웃긴데. 슬슬. 아니면 사쿠야 눈만, 아, 이건 더 잔인하겠다. 귀만 떼어볼까요? 슬슬. 슬슬. 우와, 잔인해.
그래, 나름 괜찮게 잘린 것 같.
오, 잔인해.
아니네. 잔인하네.
짜잔. 짱 귀여움. 진짜 귀엽다. 아. 맞아, 여기에 그 무슨 고양이 망토가 있다고 했었어. 이거 피팅할 수 있나봐. 완전 귀여운데? 짱 귀엽다. 고양이. 짱 귀엽다. 흰색. 맞아. 나 얘 너무 좋아. 코리락쿠마? 하얀 애. 코리락쿠마? 귀엽다. 맞아. 천사 키티, 악마 키티. 이거 뭐냐면, 아, 이거 너무 귀여워. 그래. 그래서 제가 이거 샀거든요. 팝업에서 봤는데 이게 진짜 <laughs> 귀여운 거예요. 레전드. 와, 개 귀엽다. 이거 머리통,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머리는 이렇게 가만히 있고, 이렇게 하면은 이 다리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아, 너무 귀여워. 레전드. 아, 이거 너무 귀여워. 그리고 대망의 나의 탕. 헐. 진짜 귀여워. 이거 진짜 말랑말랑하다. 팝업에서 만져보진 못했거든요. 아, 이것도 진짜 귀여워. 이거 못돼. 이 별 키링. 이것도 진짜 귀엽다. 와, 레전드. 얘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 별 가방까지. 아, 진짜 너무 귀여워. 하트도 있어, 여기에. 아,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이거 진짜 완전 사쿠야 아니야? 그냥 사쿠야 너무 닮은. 진짜 완전 그냥 사쿠야. 귀여워. 짱 귀엽다. 키가 너무 귀엽다. 헐. 짱 귀엽다. 이게 뭐지? 아크릴 스탠드? 브이로그 찍어야 돼. <laughs>
존나 안 맞아.
아, 이게 귀엽다. 헐, 이거 짱 귀엽다. 하트 리락쿠마. 귀엽다. 귀엽다. 이거 진짜 옛날에 모았던 것 같은데. 이런 스티커북 같은 거.
맞아. 약간 스티커 옷 갈아입히기 막 이런 거 했던 거 같아.
맞아, 맞아. 귀여워.
왜 포스터도 있네.
짜자잔.
아니, 그 램페 비싼 걸로.
아, 맛있겠다.
별로 어제 없어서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사쿠야 같아.
그니까. <laughs> 주둥치.
그니까. 나 이거 샀는데. 이거 귀여워. 이거 하고 이거 주댕치 포카를 샀었어. 짱 귀여워. 이거 맨날 온라인에서만 샀었는데 매장 처음 와봐. 귀여워. 사쿠야 같아. <laughs> 사쿠야. 귀여워. 짱 귀여운데? 주먹밥. 너무 귀엽다. 다 너무 귀엽네? 뭐 먹지? 토끼 너무 귀엽다. 다른 거 뭐 있지? 거북이도 있어. 헐, 귀엽다. 진짜 귀여워. 짱 귀엽다. 참. 아니, 얘 진짜 너무 귀엽다.
아, 난 잘 못 자는데 어떻게 잘라야 되지 얘를?
이게 반 달라.
너무 너무 잔인한데?
너무 너무 잔인해.
안에 크림 들어.
<laughs> 얼굴 잘라. 잔인해. 짜잔, 이거 애플뮤직 사쿠야 미공포 양도받은 건데, 그리고 이게 포즈가 진짜 짱 귀여워요. 강아래니까 강아. 교복 포카 개큰 양도받은. 귀엽죠? 아, 귀여워. 짜잔, 이거 포카 양도받은 건데 한번 까볼게요. 오, 뭔가 덤을 넣어주셨네. 짠. 아, 이거 무슨 부적이네. 귀여워. 이거 선우 포카인가 보다 그러면. 아, 닭불이네 그거. 제가 그 무슨 나밀 뮤직? 그거 포카로 양도를 받았거든요. 이거 너무 이뻐. 이거 양도받음. 진짜 이뻐. 미쳤. 그 다음 짠. 이거 그 뭐지? 인셉티오 엘퍼인데 짱 이쁨. 이거하고 짠. 진짜 귀여워 이거. 레전드 커염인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음? 이게 진짜 귀여워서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샀음. 짠. 짱 귀엽다. 이거 사쿠야 포카 산 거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귀엽다. 짠. 이렇게 야무지게 포장을 해주셨습니다. 귀여워. 따라란. 이거 스테디 포카. 귀여워. 시즈님? 너무 웃긴데? 노래 많이 들으셨지요? 아, 귀여워. 저 이 착장이 제일 제일 제 스타일이라서 진짜 완네스. 헐, 이거 이쁘다. 완전 무채색. 짠. 이거 선우 포카 와서 포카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하고 헉, 귀여워. 헐. 짱 귀엽다. 약간 프리쿠라? 귀엽네. 헐. 저 이 색깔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초점이 이렇게 안 맞지? 오, 이거 그거 아니야? 페이트 때 그 홀더? 귀엽네요. 이거하고 약간 이런 비공구들을 주셨습니다. 제가 원래 이 선우가 아무튼 이 착장 포카를 제가 하나 갖고 싶었는데 뭐로 하지? 하고 내 포카 좀 보다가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서 얘로 양도받았음. 아, 이거 진짜 너무 이거 이뻐하고 있는 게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애기 <laughs> 5살 아님? 짠! 이거는 정원이 데이드림 포카. 이 약간 옛날 감성 귀여운 것 같아.
오! 이거 신기해. 렌티큘러다. 헐, 귀여워. 정원이 렌티큘러 덤으로 주심. 귀엽다. 옛날 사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헐. 그럼 이거는 드대 땐가? 그런가 봐요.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 너무 귀여워. <laughs> 눈 깜빡거리는 게 진짜 너무 귀여워. 침대포카 처음 뜨자마자 아, 이거는 무조건 가져야 돼 해갖고 짜란, 매입 완료. 너무 귀여워. 짱 귀엽다.
짜잔, 제가 이때 목감기 이슈로 인해서 지금 더빙을 좀 해보고 있는데 이거 곰돌이 포카 너무 귀여워. 손 진짜 레전드 귀여움. 이 곰돌이 포카를 이즈위 7장 세트로 사서 제가 분철을 했습니다. 아니 진짜 곰돌이 포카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짱 귀엽다. 이거는 선우 포카를 또 산 건데 따란, 이거 덤으로 주셨어요. 이 귀요미 포카를 덤으로 주셨고 이거 샀어요. 완전 이쁨. 짜잔. 그리고 이거는 뭐더라 이거? 아무튼 은발던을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거 정원이 포카 양도 받은 거 까볼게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움. 짱 귀엽다. 귀염. 완전 귀염. 짜라란, 타오바오 쉽겟 하울깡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짠! 이거 뭐냐면 그 액세서리 보관용 비닐인데 진짜 엄청 저렴하게 이만큼 다 해도 진짜 얼마 안 돼가지고 대량 구매를 해봤습니다. 평생 액세서리 다 담아도 진짜 여기에 다 못할 것 같은? 암튼 이렇게 조그만 액세서리 담을 수 있는 이 정도 사이즈 비닐이에요. 짠! 이거는 산리오 장바구니 그런 거거든요. 약간 요즘 이런 뭐라 그래야 되지? 종이 가방은 부피 차지가 좀 크고 이런 장바구니 같은 거가 원래 그냥 비닐 봉지 같은 걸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거는 약간 몇 번 쓰면 이제 쓸 수가 없으니까 한번 이런 다회용 장바구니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사이즈는 한 이 정도? 안에 이거 끼면 이거를 접으면은 가방에 먼저 쏙 들어가니까, 그리고 뭔가 이제 뭐 담아야 될 그게 있으면은 얘가 원래 부피 자체가 이렇게 작게 접을 수가 있으니까 작게 이렇게 들고 다녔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쓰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 그런 헬로키티 장바구니입니다. 그리고 이거 체크무늬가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 요즘 약간 도트, 체크무늬, 약간 스트라이프 이런 게 너무 이쁜 것 같아. 이거를 어떻게 말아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여기 끈이 있거든요. 이걸로 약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보관할 때? 이렇게? 이렇게 보관하면 되나? 짜잔! 엄청 작게 이렇게 보관하기도 간편한 그런 헬로키티 장바구니입니다. 완전 귀여움. 그다음 이거는 네일팁. 아니, 타오바오 네일팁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짠! 요런 네일팁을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지 않음? 짠! 짠! 내 손톱이 맞겠지? 한번 대볼게요. 딱 맞을 것 같은데? 오! 딱 맞음! 짜란! 요런 네일팁을 구매를 했습니다. 짠! 타오바오 네일 진짜 퀄리티 너무 좋고 이쁜 것 같아. 가성비가 미쳤어. 다음 슬리브! 슬리브를 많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통도 샀는데 이거 슬리브 보관하기에 딱 사이즈가 괜찮을 것 같아서 요 정도 사이즈에, 근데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아예 벗겨버려서 슬리브 넣어놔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빼서 쓰면 되니까 엄청 편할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이렇게 딱 쓰면 될 것 같다. 얘네도 다 넣어볼게요. 이렇게 간편하게 슬리브를 뺄 수 있는 그런 슬리브 통과 이렇게 짠! 이런 인형 안경을 사봤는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움. 이 뭐라 그래야 돼 이걸? 반뿔테? 아무튼 그런 인형 안경을 사봤습니다. 안경 알이 있나? 안경 알이 있네? 나라란 안경알을 둘 다 빼고 왔습니다. 안경알 빼기가 너무 힘들어갖고 <laughs> 아무튼 둘 다 이렇게 빼고 왔고요, 안경알을. 일단 제일 작은 짠! 7cm거든요. 정원이 인형. 7cm한테는 <laughs> 매우 큽니다. 이 정도로 엄청나게 큼. 그리고 이게 10cm. 10cm가 딱 괜찮은 것 같아. 귀여워. 완전 귀여워. 짠! 이게 10cm 이런 느낌이고요. 얘는 완전 검정이고 얘는 이렇게 실버가 절반 있는? 그리고 이거 사쿠야 인형. 근데 얘도 10cm인데 얘는 좀 가로가 넓거든요? 사쿠야한테도 한번? 얘한테 딱 맞는다. 근데 얘 약간 낑기네요? 아니 이거 너무 바보 같아. 완전 귀여워. 아무튼 요렇게럼 귀여운 인형 안경 사봤습니다.